이 미터 이상 되니까 좀 벗어도 되겠죠? 예. 올라올 때는 숨이 차가지고. 어, 어. 왜 마이크가요? 네. 저, 저희가 이 광주 시티 투어를 만든 계기는 이 광주의 인프라가 아, 좀 그 광주 외곽 지역 위성 지역 있지 않습니까? 담양, 화순, 나주, 함평, 영광, 또 장성 그렇게 해가지고 광주 시내권만 하다 보니까 이게 자연적인 인프라가 없어요. 그래서 좀, 어, 다시 찾는 광주, 머무르는 광주를 지향하기 위해서 적벽하고 이쪽에 이제 담양하고 경계에 있는, 어, 가사문화권, 그리고 무, 우리가 또 세계적으로 무등산 국립, 그 무등산 국립공원의 지질 인증을 받았죠. 지질공원 인증을 받았는데, 어, 그렇게 뭐 활성화가 많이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 어, 환벽당 체험을 이천십오 년부터 해왔습니다.
네.
그때 이천십오 년도에 저희가 국비 한 사억 받아가지고, 어, 그때 유니버시아드 대회 광주에서 했었죠. 기억하시죠? 예. 그때부터 시작하게 된 게 벌써 육 년, 칠 년째 계속 이어져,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거기 앉아서.
어, 저희 이제 광주시 관광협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고 그럴 건데, 어, 광주의 현장에 있는 관광사업을, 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뭐 광주 시티투어 운영, 또 관광 안내소 운영, 해외 시장 마케팅, 광주를 알리는 해외 시장 마케팅 사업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저희가 이 광주 시티투어가 이 일 코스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정기 이 코스가 함평 영광 가는 게 또 있어요. 여러분들 그 오늘 시티투어 타신 분들은 직접 여러분들이 신청 안 하셨죠?
한번 돌, 돌아서 이렇게 한번.
해주셨, 해줬죠? 네.
네가 했다고 해야지.
그러셨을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이분이
그 광주 시티투어 그 치면은요, 인터넷에, 야, 우리 저쪽에 이제 좀 젊으신 분들, 오늘 젊으신 분들은 별로 안 보이고 좀 경륜이 계신 분들이 오늘 많이 보이시구만요. 경륜이 있으시니까요. 그 핸드폰 있죠? 핸드폰에 광주 시티투어 치면은요, 그게 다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그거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이제 오, 오늘 일 코스는 화순 적벽하고 이쪽에 이제 누정 가사문화권 소쇄원 환벽당 이제 그렇게 잡혀 있는데, 어, 이 코스는 저기 저 함평하고 영광이 들어가 있어요. 당일 코스인데, 어, 영광이 제일 유명한데 그 어디예요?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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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불교 도래지 다 한 번씩 갔다 오셨죠? 예, 예. 그리고 가기 전에 이제, 예? 아, 그래, 영광 굴비가 그쪽에 최고 특산품 아닙니까? 예. 우리 대한민국 사람 중에 영광 굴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예, 한 번씩 검색해 보시고 또, 어, 또 시내 순환형도 저희가 시티투어가 있거든요.
나 저 친구가 고무신 동현을 하고 사였은 게 나중에 찍어줘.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가 이 현장 가기에는 그냥 그 관광객들의 편익 도모를 하기 위해서 이제 시티투어 세 개, 세 개 군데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찍어줘. 고무신도 이렇게 샀어. 협회에서 돈 많이 준 게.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뭐 단체가 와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또 모시고 뭐 한숨 적벽을 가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가 차 한 대쯤은 저희가 또 지원을 해줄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있고 그러면은 신청을 하셔요. 저희 광주시 관광협회. 예, 오늘 여기서 이제 체험을 하는데 여기 나오신 분들은 전부 검증이 되신 분들이에요. 나중에 끝나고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 드릴 건데 또 이렇게 이제 또 가을이고 가을바람도 불고 좀 있으면 여기가 다 낙엽이 지고 낙엽이 떨어지고 단풍이 물들고 그러거든요. 그때는 더 멋있어요. 그러니까 한 이 주나 삼 주 후에 한 번 더 오시도록 하십시오. 저희는 매주 토요일마다 여기서 두 시에 아, 상설 체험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오셔도 됩니다. 단 일월, 이월, 삼월은 추우니까 오지 마셔요. 그때는 안 오셔도 됩니다. 예, 삼월부터 십이월 초까지는 계속 할 거니까요. 이쪽에 지나가시다가도 오시고 또 이쪽에 우리 호수생태원 놀러 오셨다가도 오시고 또 무등산 오시면은 여기 두 시에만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 허기진 것 좀 달래기 위해서 우리 또 전통 그 음식 연구가님이 또 만들어 놓은 또 음식도 있고 그러니까요. 지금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여기서 직접은 못 먹어요. 이따가 다 하나씩 나눠 드릴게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박수. 네.